<clears throat> 잡혔다, 잡혔다. <clears throat> 아, 아이엠 발대 좋아.
아이헨 말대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clears throat> 매일 PC방 가서 2시간 피파하고 1시간 오버워치 좋네. 재밌어요. <clears throat> 해봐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와, 우리 팀 좀 봐. 진짜 잘할 거야.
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.
블리자드가 좋은 게 한번 구매하면 그 뒤로 돈 쓸 게 없어, 그치? 피파는 계속 돈 써야 되잖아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.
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.
5, 4, 3, 2, 1.
현명한 선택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적을 포착했다.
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. 쟨 라인 없다.
제게 합류하십시오.
디바 로봇 개피해요. 바스티온, 바스티온.
제가 어머의
아, 디바 로봇 피 채웠네. 나이스. 형 이거 들어가면 돼요.
내 위치에서 치료받아.
들어가자, 좋아.
나이스, 나이스. 안 와요.
일어나세요.
아, 바스 짜증나.
아, nice. Nice shot.
강화되었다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아우, 잡았네. Nice.
오, nice. Heal pack nice.
Nice, 좋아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좋아요. 땡. 좋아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형, 위에 솔저 있어요. 솔저 빠졌다. 화물 저 혼자예요.
궁극기 충전 중. 여기 뭐 있어? 궁극기 충전 중.
뒤에 겐지.
어이구. 디바 너프 있을 텐데.
아, <clears throat> 전쟁 안 나. 걱정하지 마요.
이거 뺐다가 가도 돼요.
아, 아직이다.
옴닉의 반란?
와서 숨 좀 돌려봐.
궁극기 충전 중.
이거 옆에 겐지요.
목표를 포착했다. 들어와라.
아, 뻘궁이었네.
화물을 호위합시다. 저 부상당했습니다.
전원, 내 위치에서 지켜봐라.
모두 발사!
冻住，不许走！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이걸 왜 못 들었지? 메르시가 살려야 될 텐데. 나이스, 나이스 겐지 컷.
강화되었다.
위에 메이 조심해요. 메이 반피해요. 나이스 오리사 짤. 아, 뭔 렉이야. 디바 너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디바 너프 있어요. 100% 이건 너프야. 너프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너프다. 솔저 짤.
힘이 목표를 포착했다.
오리사 개피, 오리사 반피. 나이스. 겐지 나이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저 개피인데.
모두 발사!
冻住，不许走！
치료를
전기라기 딱 좋아.
남은 시간
예후가 좋지 않네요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. 아우, 빡세.
화물.
아, 또 나왔어.
나이스. 이거 메이만 잘라줘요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저 공원이에요. 자리야 자탄. 잠만 안 보여. 어이구, 자리야 궁 아직 있어요?
다들 여기서 치료해. 현명한 선택.
아, 메이 진짜 거슬려.
이리 와서 치료받아. 목표를 포착했다.
이거 메르시 어디 갔지?
명 동시 처치.
아, 메르시.
목표를 포착했다. 날아오르는
Nice, nice, nice. 좋다.
冻住，不许！
남은 시간 60초.
아우, 예. 아우, 정신 하나도 없네.
자리야 궁 돌아요. 아, 진짜 메르시 부활.
남은 시간 30초.
아, 부활 좀 안 써주나? 비트도 안 쓰고 부활도 안 쓰는데.
영웅은 죽지 않아.
남은 시간 10초.
목표를 포착했다.
가자. 와씨, 먹혔어.
보시지.
와, 궁이 먹혀버렸네. 이거 밀 수 있는 건데.
공격받고 있어.
와,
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?
不许走。
이건 메르시가 솔직히 노답이었는데.
<clears throat> 아, 괜찮아, 괜찮아.
1라운드
자, 막아봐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아까워.
오버워치 나는 제일 싼 거 샀어요. 오리진. <clears throat> 오버워치는 그냥 좋은 거 살 필요 없어. 싼 거 사면 되고. <clears throat> 캠벨 괜찮아. 쓸만해요. 싼 맛에 쓰는 거지, 캠벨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이건 라인 있어서 아나가 나을 텐데. 훨씬. 야타나.
보니까 여자 같아.
아, 그러게. 형 팀보 해달라는데 팀보 가요?
아니, 그냥 이걸로 해요. 뭐하러 가, 귀찮게.
오케이.
이들님 밥 먹고 와요. 화이팅. 화이팅 아니, 잘 먹고 와. <clears throat> 임미영님 반가워요. 피파는 7시부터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패드 처음에 어렵지.
치료제 필요했다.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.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.
<clears throat>
계속 수련하면 언젠간 그대도 진짜 무기를 휘두를 수 있을 것이오.
<laughs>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, 어르신.
적의 공격까지 30초.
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.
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.
옴닉 상자 6개? <clears throat> 옴닉 상자 6개 있어요?
이거 옆길 패치돼서 조심해야 돼요.
60개 있어?
5, 4,
옆길 패치가 뭐야?
여기요, 여기 구멍 뚫렸어요, 이제.
1.
저기.
공격이 시작됩니다.
나 몰랐네 이거.
이거 일주일 전인가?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그때 뚫렸어요.
아, 고마워. Thank you.
파라 있어요. 파라 맞아야 돼요.
적을 몰아내요.
나이스 겐지.
거점 디바.
오케이, 오케이.
가서 숨지 마라.
아이고, 디바 도망갔다. 저 앞에 앞라인 볼게요, 앞라인.
뭉치세요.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.
아, 나이스 힐.
아, 힐을 줘야지, 메르시. 아, 자, 포도님 어서오시고. 메르시 미치겠네. 나 솔저만 해, 거의. 메르시 여자 같아 너무 못한다.
전쟁은 계속된다.
아, 이거 힐러 이거 못 살리나?
아, 이 진짜.
가끔은 쉬어.
<clears throat> 이 자식 날 쏠라, 나 잡으려고 이거 궁 쓰고 있어.
저 가고 있어요. 아, 이거 뚫렸다, 뚫렸다.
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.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, 이거 큰일 났네. 이 판 쉽지 않겠는데.
현명한 선택이군.
뒤에 적이다.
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?
자,
목표를 포착했다.
아,
이거 heal pack 깔아주실 수 있으세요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써서 없었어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아, 겐지 너무, 아, 겐지 뭐하는 짓이야. 메르시를 잘라야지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석양이 친다.
이거 뻘궁이네, 라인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날 막을 수는 없다.
이거 일단 송 하나 잘랐어요. 디바 짤. 아이고, 파라.
잠깐만 아프면 돼.
메르시가 좀 거슬리는데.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파라 있었네.
자리야요, 자리야, 짤.
아이, 젠장.
적을 발견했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젠야타로 바꿨구나. 아.
자리야 개피. 아.
다시 일어날 테니.
1050으로 상호까지 잘 돌아갈 건데, 상호.
석양.
2명 동시 처치.
Nice, nice, nice. 다 짤. 마무리,
한 번 막았다.
나이스.
아.
좋았다. 2분만 막으면 돼요. 2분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나이스, 파라 짤. 나이스, 나이스, 메르시도 짤.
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?
화물, 화물, 화물!
아, 감사해요. 아, 나 아나폰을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와서 숨 좀 쉬어라.
아, backdoor. 아.
목표를 포착했다.
나이스, 나이스. 앞에, 앞에. 오리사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남은 시간 60초.
아, 앞에를. 저 궁 있어요. 궁 있으니까 조금만 버텨줘요. 진짜 저, 호그 궁온. 나이스. 와, 나이스. 아이고. 나이스, 나이스.
남은 시간 30초.
겐지요, 겐지. 화물에 겐지.
와서 숨 좀 쉬어라.
겐지 필. 컷.
아우, 힘들어. 아우, 힘들어. 개빡, 개빡.
마지막 궁 제가 혼자 궁 쓸게요.
남은 시간 10초.
솔저 짤. 나이스. 쟤들 리스폰. 쟤들 리스폰 꼬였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자, 나이스.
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최종 점수 2대 1.
잘하는 거 팟찌까지? 설마 팟찌 안 나오겠지.
승리. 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 동시 처치.